절, 좀 긴 본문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 삼 절, 십칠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사람과 마음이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건만 나는 그 확신을 잃고 넘어질 뻔했구나. 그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구나. 그것은 내가 거만한 자를 희생하고 악인들이 누리는 평안을 부러워했기 때문이다. 십칠 절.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한 자들의 종말이 어떻게 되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세우시며 거기에서 넘어져서 멸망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들이 갑자기 놀라운 일을 당하고 공포에 떨면서 자취를 감추며 마침내 끝장을 맞이합니다. 아침이 되어서 일어나면 악몽이 다 사라져 없어지듯이 주님, 주님께서 깨어나실 때에 그들은 한낱 꿈처럼 자취도 없이 사라집니다. 나의 가슴이 쓰리고 심장이 찔린 듯이 아파도 나는 우둔하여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나는 다만 주님 앞에 있는 한 마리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늘 주님과 함께 있으므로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나를 주님의 영광에 참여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니 하늘로 가더라도 내가 내게 주님 밖에 누가 더 있겠습니까? 땅에서라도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내 몸과 마음이 다 시들어가도 하나님은 언제나 내 마음의 든든한 반석이시요 내가 받을 몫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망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정죄를 벌이는 사람은 주님께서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나에게 복이니 내가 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전파하렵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 절 이십팔 절에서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나에게 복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들 인생의 궁극적인 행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진정한 행복에 대해서 목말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행복이 있지 하고 따라가 보면, 부지런히 쫓아가 보면 허당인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물질을 많이 쌓아봅니다. 그 일 위해서 인정사정없이 물질을 모으는 데 집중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행복이 있지 않음을 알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허탈해하는지 모릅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사람들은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 보지만, 그러나 파랑새를 쫓는 그 사람에게 있어서 그 진정한 파랑새는 저 멀리 산 너머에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오늘 많은 사람들은 저 어떤 목표 지점에 진정한 내가 추구하는 행복이 있겠거니 하고 추구해보고 달려가 보지만 거기에 행복이 없다는 사실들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행복과 불행을 만남에서 어, 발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남이 어떤 만남이냐에 따라서 행복이 주어지기도 하고 만남이 어떤 만남이냐에 따라서 불행이 주어지는 그런 경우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만남에 굉장한 그런 집중을 가합니다. 첫째로는 친구와의 만남입니다. 두 번째로는 스승과의 만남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얼만큼 많은 잔소리를 하고 얼만큼 각별한 주의를 합니까? 세 번째로는 배우자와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던 부모와의 만남은, 만남의 시간들은 길어야 삼십 년입니다. 그러나 내가 선택한 배우자와의 만남은 그 곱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배우자와의 만남에 우리는 정말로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어, 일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결혼한 이후에는 동업자와의 만남, 어떤 동업자, 동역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행과 불행이 갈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만남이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정말로 행불행을 결정하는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어떤 지위에 도달해야 되는 이유, 이 모든 것도 어떤 면에서는 더 이 우리의 만남에 걸맞는 만남을 위한 그러한 시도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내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주신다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내와의 그 하나님이 주신 그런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잠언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계획할지라도 궁극적으로 그 발걸음을 인도해 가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궁리 저궁리하고 많은 계획을 세우지만 그러나 우리들의 인생의 궁극적인 키는 누가 이끌어 가시는가 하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행복하고 궁극적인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최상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조금 전에 일반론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행과 불행은 어디서 결정되어질까? 그 가늠자는 무엇일까? 물론 우리들에 있어서 가장 궁극적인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 전능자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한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행복을 경험하는 것처럼, 우리가 기대 이상의 그런 수확을 얻는 것처럼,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들 인생의 궁극적인 그런 행복의 그런 여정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우리는 부단히 시도하고 추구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하나님과의 만남 이 자체에만 무게를 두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예수는 믿었지만 여전히 불행을 호소하고 힘들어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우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힘들다고 하고 예수 믿는 그 자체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불행을 호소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 그 자체는 우리들에 있어서 궁극적인 행복을 가져다 주죠. 그러나 예수 믿은 그 이후에 우리들의 삶을 하나하나 열어가는 그 소소한 과정 속에서도 행복과 불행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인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정말로 예수 믿은 이후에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행복하지 않은가? 오늘 시인은 본인의 어떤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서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망할 것이고 불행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과 우리 믿는 사람 중에서 행복과 불행을 가늠하는 가장 결정적인 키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하나님을 멀리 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라는 그 표지는 가지고 있지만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나 찬찬히 뜯어보고 자세히 다가가서 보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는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대면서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는 것이 뭔지 믿는다는 이름만 가지고 또 이렇게 믿음 생활 소홀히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것으로 우리 믿음 생활의 모든 것들을 다 완, 완결, 완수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 주변에 참 많습니다.
돌아보면 좀 안타깝고 좀, 좀 걱정이 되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아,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저렇게 살다가 무슨 일이라도 당하면 어떻게 하나? 저렇게 살다가 질병이라도 만나면 어떻게 하나? 이런 염려가 정말로 이 담임 목사의 어떤 그 시각에서 정말로 비춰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수 믿는다라는 거, 주일날 한번 예배 드렸다라는 거, 그거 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나는 예수 잘 믿는 것이고 나는 행복이 보장된 사람이야 라고 만나, 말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사실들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시인은 아삽이라는 시인인데 이 사람은 레위인이고 성가대 대장입니다. 뭔가 정말 상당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레, 이 아삽이라는 이 사람의 마음속에 찾아온 여러 가지 혼란스러움이 있었습니다. 그 혼란스러움이 뭔가 하면은 잠시 이 시선을 정말로 세상 밖을 내다보니까 세상은 굉장히 정말로 향락스럽고 굉장히 부유하게 사는 것입니다. 거만하고 오만하고 횡포를 부리고 폭력을 행사해도 하나님이 재앙으로 그들을 심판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만히 지켜봐도 그들의 어, 세원들은 잘 나가고 그들은 평안하기만 하고 재산은 늘어만 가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이 시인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무슨 고백을 하는가 하면은 십삼 절에 가서 보면 이렇다면 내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온 것과 내 손으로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온 것이 허사라는 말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기 위해서 정말로 시간을 절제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위해서 특별한 그러한 시간들을 할애하고 애쓰고 노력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른 새벽부터, 어떤 사람들은 늦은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서의 시간들을 가지려고 애쓰며 노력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막, 막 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향락을 누리고 그들은 정말로 잘 나가는 그런 신세가 편한 삶들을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들이 아삽의 눈에 비쳤을 때에 막 혼란스러운 거예요. 번민스러운 거예요. 나는 예수 믿기 위해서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하고 이만큼 발버둥 치는데 그럼 난 뭐야? 예수 믿는다라는 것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가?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문제로 많이 갈등하며 고민하는 시간들을 가졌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아삽이라는 이 시인을 더욱더 혼란스럽게 하고 그 밑둥을 뒤흔들어 놨다는 일들은 뭐냐면 가까이 지냈던 믿는 사람들의 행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십 절 이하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을 펴본 분들은 어, 눈으로 보시고 아니신 분들은 그냥 귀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마저도 그들에게 홀려서 물을 들이키듯 그들이 하는 말 그대로 받아들여 덩달아 말한다. 하나님인들 어떻게 알 수 있으랴? 가장 높으신 분이라고 무엇이든지 다 알 수가 있으랴? 하면서 안 믿는 사람들의 그 세상의 논리에 빠져서 더불어 향락을 즐기고 더불어 범죄하고 더불어 하나님이 금하신 일들을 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그렇다 치고 믿음이 있노라고 하는 사람조차도 세상의 논리를 따라서 세상의 그런 풍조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아삽이라는 사람은 나는 뭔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손을 깨끗이 하고 죄짓지 않기 위해서 내가 발버둥을 쳤는데 이런 나는 뭔가 라는 사실 앞에서 아주 굉장히 번민스러워하고 혼란스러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깨달았습니다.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어, 이런 자기 마음대로 살고 세상의 어떤 그런 논리대로 사는 사람들의 결과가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서 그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이 사실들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오늘 이 세상을 막 사는 사람들의 그 결과는 어느 날 갑자기 졸지에 패망하고 멸망하는 그런 결과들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 이 시인은 어디서 알았습니까? 성소에 들어가서 알았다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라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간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말이에요. 기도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들을 통해서 오늘 이 아삽이라는 시인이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막 사는 이런 자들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시인이 깨달은 내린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망하는 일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진정한 행복이 거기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라는 그런 표지만 가지고 그냥 세상의 논리대로, 세상의 어떤 그런 풍조대로 살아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지 않고 진정한 행복이 있는 것 같지만 어느 날 졸지에 망하고 졸지에 하나님의 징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인처럼 여러 가지 번민스럽고 혼란스럽고 자기 신앙이 밑돌처럼 흔들리는 이러한 상황이 있을 때에 그 부분을 이 시인은 어떻게 극복합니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감으로써 이 번민과 이 고통과 이 혼란스러움들을 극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러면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뭘까? 우리들의 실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첫째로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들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뭐 기도하는 일들이지요. 기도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들을 많이 확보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들이겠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 일 자체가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 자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식구들 있잖아요. 우리 목장 식구들, 믿음의 식구들과 더불어서 교회를 이루어가는 이 모든 시간들, 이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고 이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그런 행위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교회 한번 나간다라는 거, 한번 엎드려 기도한다라는 거, 목장 식구들과 더불어서 교제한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오늘 내게 있어서 뭐 그렇게 중요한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행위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할 것이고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만큼 나도 너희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럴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진정한 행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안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는 것은 뭘까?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일에 우리가 헌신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성경 이십팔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을 보십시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나에게 복이니 내가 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그 다음입니다. 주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전파하렵니다. 오늘 이 시인이 결단을 합니다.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구나, 내게. 그러면서 내리는 그 결단이 뭡니까? 실행 결단이 뭡니까? 주님께서 우리 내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전파하자. 다른 말로 하면 헌신의 삶. 다른 말로 하면은 어떤 사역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 우리 간증 속에서도 또 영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예, 예, 뭐 그림이 그려졌겠지만은 이번 카모티스 단기 선교단의 가장 압권은 뭐였냐면 어, 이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 이 아이들이 올 것을 예비해서 교실 세 칸을 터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까 봤잖아요. 봤는데 어디서 몰려왔는지 삼백십 명이라는 아이들이 몰려왔습니다. 몰려와서 그 예배당을 가득 채우고 임시로 만든 예배당을 채우고 찬송을 부르고 율동하고 막 땀이 범벅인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제 시야에 이 다가왔던, 다가왔던 이 감동적인 것은 뭐였냐면 이석재 선교사라는 분이에요. 그 함영용 선교사 와이프지요. 근데 이분은 바짝 마르고 이렇게 단아하신 분이에요. 단아하신 분인데 이 삼백십팔 명을 찬송을 인도하고 이끌어가는 그 열정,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눈빛들, 그 자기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붓는 그 행위들이에요. 제가 옆에서, 저는 설교를 맡았기 때문에 그 옆에서 그 이석재 선교사의 그 모든 것들을 다 쏟는 그 열정을 보는데 내 속에서 뭐가 느껴지는가 하면, 그래, 이게 행복이지. 행복은 정말 그늘 아래서 부채질하면서 쉬고 누리고 먹고 그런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그 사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 정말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그 일들을 향해서 내 모든 것을 다 열정을 다 쏟아붓고 전심전력하는 그 일 자체가 오늘 우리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안겨주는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석재 선교사의 그 바짝 마르고 단아한 그 모습 속에서 품어나오는 그 영혼들을 향한 그 열정들을 바라보면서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다른 것이 행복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이 저분에게 진정한 행복이구나. 이번에 서른세 명이 다녀왔는데 다녀오신 분들 두 사람만 보이면 그 주변이 시끄러워지기 시작해요. 세 사람만 만나면 소란스러우기 시작해요. 갑자기 카모티스의 단기 선교 다녀온 사람들의 그룹에 가면 수다스러워지는 그, 그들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수다스러워졌다는 것은 지금 어떤 것을 대변하는 겁니까? 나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나 열아홉 시간에 걸쳐서 갔고 또 긴 시간 오고 피곤하고 힘들고, 여러분, 밥 하나에 반찬 하나, 꼬치 두 개 주는데요. 밥을 꼬치 두 개 나눠서 먹는데 계산을 해야 돼. 몇 번씩 나눠서 먹으면 밥을 다 먹을 수 있을까?
한 사람도 불평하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아침 다섯 시 일어나서 씻고 여섯 시 반에 학교에 나오면은 아이들 등교를 하는데 그 아이들 사탕 하나씩 주면서 그 아이들을 맞이하고 포옹해주고 하이파이브 해주고 good morning welcome 해주고, 그리고 집에 들어가는 이 숙소에 들어가는 시간은 열 시나 열 시 반이거든요. 학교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나 우리 자매들은요, 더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있는 그 상황들이 쉬운 일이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어려운 일들이고 우리를 정말로 짜증나게 하는 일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녀온 사람들이 몇 사람만 모이면 수다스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는가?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드러내는 일들이야말로, 다른 말로 하면 헌신하고 사역하는 그 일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일들이고, 그 일들이 우리들에게 진정한 기쁨과 보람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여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늘을 피해 다니며, 그늘을 향해 정말로 더위를 피해 다니며 여름이니까 좀 쉬자, 눕자, 졸자, 자자, 이러한 삶들을 우리가 추구한 여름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셨습니까? 오늘 아삽이라는 시를 통해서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웅변적으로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두 가지예요. 진정한 행복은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하나님과 시간을 같이 하기를 위해서 발버둥치고 애쓰는 사람이에요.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십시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들을 더 많이 확보하십시다. 믿음의 사람들과 더불어 공동체를 이루고 삶을 주고받는 이런 신령한 나눔의 시간들에 우리들의 더 많은 시간들을 확보하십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이고 거기에서 진정한 행복이 우리들에게 밀려오는 줄 믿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그 모든 일들을 정말로 드러내고 그것들을 선포하고 그런 일들에 우리가 동참하는 이 헌신 사역이야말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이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진정한 행복이 저와 여러분들을 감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더위도 얼마 남지 않습니다. 찬바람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주님의 음성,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진정한 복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는 그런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